안녕하세요. 여기는 부린부린스쿨입니다. 아파트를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시나요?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세 가지를 중심으로 보는데요. 교통과 학군, 일자리입니다. 이 내용은 상당히 중요하니까 따라와 보세요. 요즘 한국의 가장 대표적인 가족 형태는 아무래도 3인 가족입니다. 부부와 아이 한 명으로 구성된 경우죠. 물론 1인 가구도 많이 늘어났지만 25평 이상의 아파트를 매수하려는 주요 수요는 여전히 가족 단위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3인 가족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세 사람이 하루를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따라가 보면 아파트 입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자연스럽게 정리가 됩니다. 세 사람의 생활 반경을 연결시켜주는 교통이 있고요. 아이에게 중요한 학군이 있고 부부의 경제 활동을 지탱해주는 일자리가 있습니다. 이 세 가지가 편안하게 맞물리는 곳이 결국 많은 사람들에게 선택받게 됩니다. 하나씩 볼게요. 먼저 가족의 생활 반경을 만들어 주는 것은 일자리입니다. 지금은 맞벌이가 일상이 된 시대이고 가족의 하루는 엄마의 출근 동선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. 아빠는 아무래도 조금 멀어도 감당할 수 있지만 엄마의 통근 시간이 길어지면 아이의 등교, 하원, 숙제, 저녁 준비까지 가족 전체의 하루가 흔들리게 됩니다. 그래서 좋은 입지는 한 사람에게만 완벽한 동네가 아니라 세 사람이 모두 무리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동네입니다. 부부 중에 최소 한 사람의 직장이 너무 멀리 떨어지지 않아야 하고 두 사람 모두 큰 스트레스 없이 움직일 수 있어야 가족의 생활이 안정됩니다. 이 안정감이 바로 그 지역의 주거 지속성을 만들어주고 결국 아파트의 가치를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. 다음으로는 아이의 하루를 만들어주는 학군입니다. 아이의 하루는 학교에서 시작해서 학원으로 이어지고 친구들을 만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겠죠. 그래서 학군을 판단할 때 학교 성적표보다 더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. 바로 아이가 하루를 안전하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. 학교까지 도보로 갈 수 있는지, 횡단보도 동선이 안전한지, 학원가와 집이 얼마나 부드럽게 연결되는지, 아이들이 실제로 어떤 길을 많이 이용하는지, 이 생활권이 안정적으로 갖춰져 있으면 부모들은 여기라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겠네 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. 그 확신이 임차 수요를 만들고요. 매매가를 지키고 지역의 경쟁력을 높입니다. 학군이 강한 곳이 경기에 흔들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세 사람의 하루를 연결시켜주는 것은 교통입니다. 교통은 단순히 지하철역 유무의 문제가 아닙니다. 세 사람의 하루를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는 생활의 기반입니다. 특히 서울과 수도권에서 지하철 접근성이 진짜 중요합니다. 집에서 지하철역까지 걸어서 5분, 7분, 10분, 이 몇 분의 차이가 출근 스트레스, 아이의 등교, 학원 이동, 저녁 일정까지 하루 전체 피로도를 바꾸게 됩니다. 또 잘 연결된 노선과 환승은 엄마와 아빠의 출근길을, 아이의 학원 이동을 하나의 시간 흐름으로 이어줍니다. 지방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버스 노선이 촘촘한지, 환승센터 접근성이 좋은지, 주요 노선으로 빠르게 연결되는지, 이러한 교통 구조가 잘 갖춰진 지역이 자연스럽게 선택받게 됩니다. 교통은 결국 세 사람이 하루 동안 잃는 시간을 얼마나 줄여주느냐로 평가해야 합니다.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. 입지는 복잡한 이론이나 차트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가족이 실제로 살아가는 하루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교통, 학군, 일자리 이 세 가지가 고르게 맞아 떨어진 지역은 시장이 흔들려도 쉽게 무너지지 않고 상승장이 오면 가장 먼저 반응할 겁니다. 지금까지 부린부린스쿨이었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한 걸음 나아갔습니다.